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이사장 송봉선입니다. 오늘은 정권 말기 안보 타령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북한이 군사 도발을 해도 대통령에게 삶은 소대가리 특등 머저리라고 모욕해도 좀 더 과감하게 대화하자는 파렴치한 속내를 보이며 대화와 종전선언에만 매달렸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해 현충일에도 6.25 동란에 대해 남침 대신 북한군에 남하라고 했습니다. 6.25 전쟁 영웅 백선엽 장군 장례식에는 참석하지도 않았고 독립군 좌파 홍범도의 국립묘지 안장, 천안함 희생자 추모식에 2020년 이후에나 참석을 한 바 있습니다. 위협의 주체를 희석해버리는 국민의 자존심도 무너뜨린 지난 5년이었습니다. 올해 들어서도 문 정권은 북한이 각종 미사일을 계속 발사해도 도발이라 하지 않았습니다. 유엔 대북 규탄 결의안에도 세 번이나 불참했다가 최근 입장을 바꿨습니다. 북한 김여정이 도발이라는 막대묵은 용어를 쓰지 말라고 지적하자 이 정부 안보 수장들은 도발이 아닌 위협이라고 불렀습니다. 나이 어린 북한 독재자 여동생인 김여정이라는 어린 계집애가 문정권의 공갈 협박과 함께 수백억 원의 세금을 들인 개성공단 연락사무소를 폭파해도 항의도 한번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은 우리 공무원이 서해 찬바다에서 피살돼 훼손되고 탈북한 어부들이 눈에 가려진 채 강제 북송하는 걸 지켜만 봐야 했습니다. 정치 지도자든 일반 시민이든 메시지의 진정성은 얼마나 일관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말이라도 수년간 보인 언행과 다르면 지켜보는 이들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임기 한 달을 남긴 둔 문재인의 최근 안보 메시지가 딱 그러합니다. 문재인은 지난달 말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헌법이 대통령에게 부여한 국가 원수이자 행정수반, 군 통수권자로서 책무를 다하겠다며 국정원엔 작은 공백도 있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특히 국가안보와 국민경제, 국민안전은 한순간도 빈틈이 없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회의 내내 불안한 한반도 정세를 강조했습니다. 전날 주재한 국가안전보장회의 확대 관계장관회의에서 한반도 안보 위기가 고조돼 안보 역량 결집이 필요한 교체기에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와 국방부 합참 이전은 안보 공백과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고 말한 것이 연장선상에서였습니다. 이는 윤석열 당선인이 5월 10일 대통령 집무실 용산 이전에 대한 하나의 제동 술수라고 보여집니다. 북한은 지난달 20일 서해상에서 방사포 4발을 발사한 바 있습니다. 이번 북한이 방사포 사격은 지난달 16일 북한이 탄도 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를 쏜 지 나흘 만인 11번째 도발입니다. 북한은 1월 5일, 11일 극초 음속 미사일 발사, 1월 14일 철도 기동미사일 발사, 1월 17일 탄도미사일, 1월 20일 순항미사일, 1월 27일 지대지 전술 유도탄, 1월 30일 중거리 탄도미사일, 2월 27일 정찰위성 시험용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3월 5일 탄도미사일, 3월 16일 탄도미사일 추종, 3월 20일 방사포 등 도발을 자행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안보에 신경을 안 쓰던 문재인이 집무실 이전 얘기가 나오자 안보 트집을 잡고 딴지를 건 것입니다. 이러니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가안보가 아닌 정권안보가 비상이냐는 비아냥을 듣는 겁니다. 집무실 이전과 관련된 안보 공백은 신구 정권이 머리를 맞대고 최선의 대책을 세워야 함에도 이 정권은 그런 모습과는 딴판입니다. 인수인계 거부니 선거 불복 같은 말이 나오는 파국의 상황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도 삐걱거리는 소리만 들립니다. 최근 국방부는 대통령 인수위원회에 보고했다는 내용을 보면 지난 5년 동안 딴소리하다가 이제 와서 북한 핵미사일에 제대로 대응하겠다고 하는지 참말로 개탄이 앞섭니다. 송영무, 정경두에 이어 서욱 현 국방부 장관은 각각 해군, 공군, 육군 참모총장 출신입니다. 군 통수권자인 문재인 대통령 앞에서도 이번에 인수위에 보고한 취지를 당당히 건의하고 북한의 끝없는 저자세를 보이면서 안보 역량을 악화시키는 행태에 대해선 직을 걸고 직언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부하 내동했고 사성장군 출신들이라는 자들의 민망한 모습만 보여왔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도발에 강 건너 불구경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고 도발이라는 말도 못하던 국방부가 정권이 바뀌게 되자 호들갑을 떨면서 적극적 안보 행보를 보이는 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핵탄도 미사일 위협 대응을 위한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 EDSCG 재가동 방안을 보고했다고 합니다. 유사시 미국 전략 자산이 한반도 상시 순환 배치 등을 이 협의체 등을 통해 논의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핵우산의 복원 강화를 위한 실질적 장치를 재가동하겠다는 의미이니 겨우 옳은 방향을 찾는 시늉을 이번에 했습니다. 한미 양국이 확장 억제 전략협의체에 합의한 것은 2016년 10월입니다. 당시 임기 말이던 버락 오바마 미 대통령이 대한방위 공약을 강화하기 위한 차원에서 이 회의체 신설을 주도했습니다. 문재인은 2017년 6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정상회담 때 확장 억제 전략협의체 정례회 성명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확장 억제 전략협의체는 이듬해 1월 회의를 끝으로 단 한 차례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찢어진 핵우산이라는 우려도 나왔지만 국방부는 청와대 심기만 고려해 방관했습니다. 김정은의 비핵화 사기극에 맞장구 치던 문재인이 느닷없이 최근 안보는 한순간도 빈틈이 없어서는 안 된다 강조하니 지나가던 소도 웃을 일입니다. 진심이면 EDSCG 문제에 대해 사과해야 합니다. 이런 긴박한 추세에 직면해서 문재인과 같은 엉성하고 속 빼는 양다리 걸치기나 동맹 기피 노선을 지속할 경우 한국은 급전직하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게 너무나 뻔합니다. 이런 재앙적 사태를 시급히 치유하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우선적인 선결 과제가 돼야 합니다. 한국은 지난 반세기 동안 흘린 피와 땀을 통해 선진국 초입으로 진입했습니다. 이 고심참담한 성취를 주사파 악이 계속 무방비로 노출시킨다면 우리는 후손들에게 씻을 수 없는 죄업을 짓는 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는 청와대만 교체하고 다른 부분들은 여전히 민노총 탄핵 촛불 세력 등 잔존 세력들에 놓아두었다가 그들에게 되치기를 당한 꼴이 되었었습니다. 우리는 두 번 다시 그런 실패와 반역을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이요, 깨어나서 싸워 이겨야 합니다. 자유는 그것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값비싼 과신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